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가트오브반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챕터 3를 예고하는 공식 티저 예고편 두 번째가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fan-made 영상이 아니고 진짜로 공식에서 만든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어떤 영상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티저가 공개가 됐는데 소리 조금만 높여드릴게요. 와우. 자, 지하세계로 내려간 다음에 그 지하세계에 살고 있는 몬스터들의 눈이 지금 보이는 것 같죠? 와우. 거대한 점보조시 눈도 보이고, 우리가 못 봤던 눈도 보이고, 난납의 눈도 보이고, 그리고 중앙에 이 친구가 제 생각인데 가장 강력한 몬스터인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가트오브반반 챕터3를 예고하는 예고편이 끝이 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챕터 2에서 끝나면은 내려가는 장소가 바로 이 장소죠. 이 문구가 이제 챕터 2에서도 나오는 그 문구인데, 무슨 일이 있어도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이제 문구입니다. 그리고 그 위를 쳐다보면 이제 슬로우 셀린이 저를 쳐다보면서 끝이 나는 그 부분에서 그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들의 눈이 전부 다 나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몬스터가 몇 명 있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딱 봐도 점보조시 같이 생긴 얘가 한 명이 있고, 여기는 이제 눈이 3개죠? 눈이 3개인 친구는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난나비. 얘는 난나비인 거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혓바닥이 살짝 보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보일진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이제 모니터가 좀 밝기가 밝아가지고 여기 잠깐 보면 여기 혓바닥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 반반의 모습이 보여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아마 이제 새롭게 나오는 그 뱀 친구가 아닌가 싶어요. 이 뱀 친구는 이제 버기허기님이 만드신 몬스터 중에 한 마리인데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약간 좀 밝기를 높이시면은 눈이 동그랗고 약간 뱀 형태의 얼굴을 갖고 있고, 그리고 약간 색깔도 약간 좀 보라색깔을 좀 띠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생겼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세 마리, 이 친구들은 진짜 처음 보는 눈빛이에요. 약간 빨갛게 생겼고, 그 다음에 좀 민트색, 그 다음에 검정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몬스터들은 아마 오리지널 스토리의 이제 몬스터들인 것 같아요. 아마도 새로운 공식 몬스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겼을지가 너무 궁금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거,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친구가 무슨 몬스터일지 너무 궁금해요. 약간 얘기로는 스팅어 플린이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약간 챕터 3의 약간 그 메인 빌런으로 나오는 것도 스팅어 플린이기도 해요. 만약에 이 눈 아래 그 주인공이 스팅어 플린이다 그러면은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잠깐 좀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도 눈이 두 개가 달려있는데 얘는 점보조시보다 더 큽니다. 도대체 뭐하는 놈일까? 캡틴 피들스는 아닐 것 같고 눈이 되게 동글동글해가지고 뭔가 꽃게 같기도 <laughs> 하고, 꽃게 몬스터가 최근에 나오기도 했었죠. 아마도 이 몬스터도 이제 공식 몬스터 중 한 마리일 것 같은데 아마 얘도 우리가 생긴 거는 전혀 모르는 그런 생김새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챕터 3의 티저 예고편도 확인해 봤고 몬스터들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봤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챕터 3의 마지막 보스가 누굴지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의 떡밥들을 약간 좀 푸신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또 작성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빠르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